어, 오늘 설교 제목은 예수님의 어, 제사장직입니다. 오늘 본문은 예수님을 레위 계통의 제사장과 비교함으로써 영원한 제사장이 되시는 예수님의 우월성을 선포하여 예수님께서 영원한 제사장이 되시는 것이 왜 그리스도인들에게 더 좋은 소망이 되는지 교훈하고 있습니다. 특히 예수님의 제사장직은 멜기세덱의 반차를 따른 것이라고 설명하고 있습니다. 오늘 설교를 제가 교회 와서 일곱 번 고쳤습니다. 왜냐하면 굉장히 내용이 어렵, 어렵기 때문에 이걸 어쩌면 좀 더 쉽게 할 수 있을 것 같아가지고 설교를 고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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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서 일곱 번 고쳤는데도 여전히 쉬운 내용이 아닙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조금 귀 기울여서 제가 천천히 설명드릴 테니까 귀 기울여서 집중해서 들어주시길 바랍니다. 예수님의 제사장직의 핵심 내용이 기록되어 있기 때문에 잘만 이해하시면은 확실하게 복음 이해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러나 자칫 정신을 흐트러뜨리면은 무슨 이야기인지 그냥 안개 속에 헤매는 것 같으니까 가능한 한 좀 쉽게 설명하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먼저 십일 절은 레위 계통의 제사 직분으로 말미암아 온전함을 얻을 수 있었으면 백성이 그 아래에서 율법을 받았으니 어찌하여 아론의 반차를 따르지 않고 멜기세덱의 반차를 따르는 다른 한 제사장을 세울 필요가 있느냐라고 말씀합니다. 새번역 성경은 십일 절을 그런데 이 레위 계통의 제사직과 관련하여 이스라엘 백성은 율법으로 지령을 받기는 하였습니다. 그러나 만일 그 제사직으로 완전한 것이 이루어질 수 있었다면 아론의 계통이 아닌 멜기세덱의 계통을 따른 다른 제사장이 생겨날 필요가 어디에 있겠습니까? 라고 번역을 하였습니다. 이 말씀은 레위 계통의 제사 직분으로서는 온전함을 얻을 수가 없었다. 그래서 다른 계통의 제사 직분이 필요하였다라고 하는 그런 말씀입니다. 다시 말하면 레위 계통의 제사장 직분은 사람들로 하여금 하나님과 완전한 관계를 맺는데 실패하였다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레위 계통 제사장들이 제사, 드리는 제사로는 근본적으로 인간의 죄를 해결할 수가 없으며 또 사람들이 제사장으로도 또 전해받는 율법의 가르침으로서는 죄가 무엇인지를 알긴 해주지만 그 죄를 이길 수 있는, 율법을 준수할 수 있는 힘을 주지는 못하기 때문에 결국 이것 가지고는 구원 얻지 못한다, 의를 얻지 못한다라고 하는 그 한계성을 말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아론의 반차를 따른 네 계통의 제사장 대신에 멜기세덱의 반차를 따른 다른 제사장을 필요로 하게 되었다는 겁니다. 만약 아론 계통의 제사장으로 말미암아 완전한 죄사함을 받고 또 우리가 율법을 완전히 지킴으로써 의롭게 된다면은 또 다른 제사장이 필요하겠느냐? 그거 지키면 되지. 그런데 실제로는 그것이 안 되었기 때문에 그래서 우리에게 완전함을 주는 다른 제사장이 필요하게 되었는데 그것이 바로 멜기세덱의 반차를 따르는 제사장이라고 하는 겁니다. 여기서 다른 제사장은 전혀 다른 종류의 제사장, 다시 말하면 아론 계통의 레위 계통의 제사장과는 전혀 다른 제사장으로서 완전함을 주지 못하는 제사장이 아니라 완전함을 주는 제사장이라고 하는 그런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율법에 의하면은 하나님께서는 레위 지파를 구별하셔서 성막에서 봉사하며 하나님의 백성들이 예배를 드릴 수 있도록 돕는 일을 맡기셨습니다. 특히 제사장 직분은 레위 지파 안에서도 아론의 자손에게만 주어진 특권이었습니다. 이들 제사장은 하나님의 백성을 대표하여 하나님께 제물과 제사를 드리는 일을 주관하였고 또 백성들을 위해서 중보하는 일을 담당을 하였습니다. 하지만 이 제사장들 자신이 죄인이었다는 데 문제가 있는 것입니다. 예를 들면 엘리는 제사장으로서 사십 년간 이스라엘 민족을 섬겼습니다. 그리고 그의 두 아들은 아버지에 이어서 자연스럽게 제사장직을 수행하였는데, 그러나 엘리의 두 아들인 홉니와 비느하스는 하나님께 드릴 제물을 탈취하고 하나님께 드려지는 제물을 멸시하였으며 심지어 회막에서 수종드는 여인들과 동침까지 한 극악무도한 그런 불의한 자였습니다. 로마가 이스라엘을 통치할 때는 이 문제가 더욱 심각했습니다. 그들은 로마의 권세를 힘입어서 제사장직을 맡고 수행했기 때문에 하나님의 말씀보다 로마 정부를 더 두려워하였습니다. 그들은 돈을 주고 제사장 직분을 샀으며 제사장 직분을 이용해서 자신의 주머니를 채웠습니다. 헤롯 대왕의 통치 이후로 주 칠십 년에 이스라엘의 예루살렘이 멸망할 때까지 무려 스물여덟 명의 대제사장들이 있었다고 그럽니다. 그러니까 평균 그들이 맡은 기간이 삼 년 반입니다. 그 기간 한 사십 년간 동안에, 한 사십, 한 칠십 년 동안에 스물여덟 명, 보통 평균 삼 년 반 동안 직무를 했다고 하는 것은 얼마나 그들이 이 제사장 직분을 갖기 위해서 돈을 주고 비열한 짓을 했는가 하는 걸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대, 제사장 자리를 차지하기 위한 권력 다툼이 얼마나 치열했는가 하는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조금이라도 돈 많이 주게 되면은 로마 총독 황제가 그래 이름 제끼고 너 해라 하고 했다고 하는 것이지요. 그래서 히브리서 일 차 독자들은 이러한 역사를 통해서 제사장직의 불완전함을 잘 알고 있었기 때문에 레위계통의 제사직분으로 말미암아 온전함을 얻을 수 없다라고 하는 히브리서 말씀에 깊이 공감을 하였을 것입니다. 여기까지는 별로 문제가 없습니다. 그러나 그 대신에 예수님이 제사장이 되었다는 것에 대해서는 또 한편으로 쉽게 받을 수 없기 때문에 보충 설명이 필요했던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이 왜 제사장이 되어야 됐는가 하는 것에 대해서 보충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십이 절은 제사 직분이 바뀌었은즉 율법도 반드시 바뀌어지리니라고 말씀을 합니다. 새번역 성경은 십이 절을 제사 직분의 변화가 생기면 율법에도 반드시 변화가 생기기 마련입니다라고 번역을 했습니다. 제사 직분이 바뀐다고 하는 것은 뭘 의미하고 있습니까? 그 제사 직분 자체가 불완전하다는 거잖아요. 그래 제사장 직분은 어떻게 생겼습니까? 율법에 근거해서 생긴 거잖아요. 자, 보십시오. 율법에 근거해서 생긴 제사장 직분이 바뀌었다고 하는 것은 제사장 직분이 불완전하다는 거잖아요. 그러면은 그 제사장 직분을 부여했던 율법 자체도 불완전하다는 거잖아요. 그럼 어떻게 됩니까? 율법도 완전하게 변화된다는 거죠. 그 말씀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나 이것은 율법을 하나님께서 주신 절대적인 계명으로 생각했던 유대인들에게는 충격적인 말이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 모세를 통해서 주신 모든 제도 그리고 율법은 참된 것을 위하여서 임시적으로 마련한 것이기 때문에 불과하기 때문에 참된 것이 오면은 당연히 폐지되어야 되는 것입니다. 다시 말하면 그리스도가 오면은 모세는 사라져야만 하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모세 역시 예수님의 예표와 모형적인 인물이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나 율법에 익숙한 히브리서 일자 독자들인 유대인 기독교인들에게는 레위 지파가 아닌 유다 지파에서 나신 예수님께서 아론의 반차가 아닌 멜기세덱의 계통을 따라 영원한 제사장이 되셨다는 선언을 쉽게 받아들일 수가 없었습니다. 아마 그대로 충격적으로 받아들일 것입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민수기 삼 장 십 절에서 너는 아론과 그의 아들들을 세워 제사장 직무를 행하게 하라. 외인이 가까이 하면 죽임을 당할 것이라고 말씀을 하셨기 때문입니다. 이것을 외인이라고 하는 것은 외국이란 뜻이 아닙니다. 아론의 자손들이 아닌 사람들이 어떤 사람이라 할지 이스라엘 사람이라 할지라도 아론의 자손이 아닌 사람들이 제사장 직무를 감당하면은 죽임을 당한다고 한 그런 말이었기 때문입니다. 이처럼 율법은 제사장 직분이 아론의 자손에게만 주어진 특권이며 그 외에 지파 사람이 가까이 하는 것은 죽음의 벌, 벌로 금지하였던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그 제사장 직분을 레위 지파가 아닌 유다 지파에서 세우신 것은 율법 또한 변경이 된다는 것을 의미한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이것은 하나님의 말씀, 즉 율법이 하나님의 말씀이 취소되거나 수정된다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으로 말미암아 완성된다는 그런 의미입니다. 이에 대해서 예수님께서 친히 말씀하신 바가 있지요. 마태복음 오 장 십칠 절에서 예수님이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내가 율법이나 선지자를 폐하려 온 줄로 생각하지 말라. 폐하려 온 것이 아니라 완성하려 온 것이라고 말씀하셨기 때문에, 완전하게 하려면라고 분명히 말씀하셨기 때문입니다. 십삼 절은 이것은 한 사람도 제단 일을 받들지 않는 다른 지파에 속한 자를 가리켜 말한 것이라고 말씀을 합니다. 율법은 오직 레위 지파만 제사장직을 감당하게 하였습니다. 그러나 멜기세덱의 반차를 따른 새로운 제사장은 율법에 규정된 레위 지파가 아닌 다른 지파, 곧 유다 지파에 속한 제사장이었는데, 이 유다 지파는 제사장 지파가 아니라 무슨 지파입니까? 왕족 지파였기 때문에 한 번도 제사를 지낸 일이 없다라고 하는 것을 십삼 절이 말씀한 것이지요. 십사 절과 십오 절은 우리 주께서는 유다로부터 나신 것이 분명하도다. 이 지파에는 모세가 제사장들에 관하여 말한 것이 하나도 없고 멜기세덱과 같은 별다른 한 제사장이 일어난 것을 보니 더욱 분명하도다고 말씀을 합니다. 전통적인 유대교의 제사제도는, 제사장 제도는 혈통과 신체적인 조건들의 근거를 두었지만, 그러나 그것들은 한시적인 것이었지 일시적인 것이었지 영원한 것이 아니었습니다. 혈통과 신체적인 조건은 율법 아래에서 제사장 직분을 감당하기 위한 한시적인 기준이었을 뿐입니다. 그래서 율법이 폐해지게 되면은 그런 조건들도 다 필요 없게 하게 된다는 것이죠. 그러므로 예수 그리스도께서 오심으로써 이전의 율법적인 규준은 모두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폐기되고 새롭게 되었다라고 하는 말씀이 십사 절 십오 절 말씀입니다. 예수님은 레위지파가 아닌 유다지파에서 나셨습니다. 예수님이 유다지파에서 나신 것은 미가서 오 장 이 절에 베들레헴 에브라다야 너는 유다 족속 중에서 작을지라도 이스라엘을 다스릴 자가 네게서 너에게로 나올 것이라고 하는 성경 예언의 성취였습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유다지파에서 나셨지만 그것은 혈통이 아닌 언약의 성취를 위한 것이었습니다. 사무엘하 칠 장에서 하나님께서는 다윗에게 영원한 왕조를 약속하셨는데 이것을 가리켜서 다윗 언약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유대인들은 하나님의 언약을 통해서 유다지파, 즉 다윗의 자손으로 오실 메시아를 기다리고 있었는데 이 메시아는 어떤 사람입니까? 왕과 제사장 직분을 겸한 사람이 바로 메시아였습니다. 이 다윗 언약에 따라서 예수님께서 영원한 왕임의 제사장으로 오셨는데 잘 들으십시오. 왕으로서는 다윗의 계통을 따라 오셨고 제사장으로서는 멜기세덱의 계통을 따라 오셨다는 겁니다. 이해가 되십니까? 메시아는 왕이면서 제사장이잖아요. 그러니까 예수님께서는 왕과 제사장으로 언약을 위해서 오셨는데 왕으로서는 다윗의 계통을 따라서 오셨고 제사장으로는 레위가 아니라 멜기세덱의 계통을 따라서 오신 분이라고 하는 겁니다. 실은 처음부터 아론 계통의 제사장들은 멜기세덱 계통의 제사장의 그림자에 불과하였습니다. 왜냐하면 그들이 드리는 제사로서는 어느 누구도 완전하게 할 수 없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히브리서 저자는 십오 절에서 멜기세덱과 같은 별다른 완전한 한 제사장이 일어난 것을 보니 더욱 분명하다라고 말하였습니다. 예수님이 대제사장으로 나타나는 것을 보면은 레위계통의 제사장 직분이 그 효능을 상실한 것과 모세 율법이 폐기된 것이 분명하다라고 하는 것이지요. 다시 말하면 하나님께서 레위 지파가 아닌 다른 지파에서 제사장으로 세우신 것은 율법을 쫓아 세운 모든 제사제도가 폐기된 것을 말해주고 있고, 예수님께서 멜기세덱의 반차를 쫓아 제사장이 되신 것을 보면은 제사제도에 관한 모세 모든 율법 자체 또한 폐기됐다는 것이 분명하다는 그런 의미입니다. 이해가 되시죠? 여기까지는요. 자, 십육 절은 그는 육신에 속한 한 계명의 법을 따르지 아니하고 오직 불멸의 생명의 능력을 따라 되었으니라고 말합니다. 이게 누굽니까? 멜기세덱의 반차를 따른 한 다른 제사장, 즉 예수님을 말하는 거죠. 예수님은 육신에 속한 한 계명의 법을 따르지 아니하고, 만약에 육신에 어, 그 속한 계명을 따른다고 그러면 레위지파에서 나와야 되잖아요. 그런데 예수님은 그 법을 따르지 아니하고 오직 불멸의 생명의 능력을 따라, 다시 말하면 하나님의 능력에 따라 성령에 의해서 세워진 분이라고 하는 그런 의미입니다. 여기서 육신에 속하는 계명의 법은 모세 율법을 뜻하는 것으로 레위계통 제사장의 혈통과 신체적 조건 등을 가리킵니다. 그러나 예수 그리스도께서 제사장이 되신 것은 오직 불멸의 생명의 능력을 따라 된 것이라는 것입니다. 이렇게 히브리서의 저자는 육신에 속한 계명의 법과 불멸의 생명의 능력을 대조시킴으로써 예수님의 제사장직이 썩거나 죽을 수밖에 없는 제한된 육신의 계명, 즉 율법에 의해서 된 것이 아니라 영원한 생명, 다시 말하면 성령의 능력으로 말미암아 세워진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세례받으실 때 뭐가 임했습니까? 성령이 임하셨잖아요. 그래서 예수님께서 성령으로 제사장이 됐다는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디모데전서 십칠 장 십칠 절은 그래서 예수님을 가리켜서 영원하신 왕 곧 썩지 아니하고 보이지 아니하고 홀로 하나이신 하나님이라고 소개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예수님의 제사장직은 사람들에게 영원한 생명을 부여할 수 있는 것입니다. 레위계통의 제사장들은 자기들이 죽을 수밖에 없는 존재인데 어떻게 다른 사람, 자기 자신이 죽을 수밖에 없는 사람인데 어떻게 다른 사람들에게 영원한 생명을 줄 수 있겠습니까? 그러나 예수님 자신은 영원한 생명, 불멸의 능력으로 영원한 생명을 가지신 분이시기 때문에 자신의 생명을 다른 사람들에게 줄 수가 있다는 겁니다. 이해가 되시죠? 예.
레위 계통의 제사장이 육신에 속한 계명의 법을 따른 것이라면 멜기세덱 계통의 제사장 즉 예수님은 불멸의 생명의 능력을 따라 된 것입니다. 율법은 하나님께 주신 삶의 규범으로서 어떻게 하나님과 이웃을 사랑하며 살 것인지 삶의 방향을 제시하며 인도하였습니다. 그러나 율법은 처음부터 예수 그리스도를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왜냐하면 율법은 우리의 죄를 고발하며 죄를 짓지 않도록 경각심을 주지만 어느 누구도 율법을 스스로 지킬 수가 없기 때문에 오직 예수님으로 통해서만 율법의 의를 이룰 수가 있기 때문에 율법은 처음부터 예수님이 오시기를, 나타나시기를 기다리고 있었다고 하는 것이지요. 예수 그리스도는 구약의 제사장들처럼 유한한 자가 아니라 영원하신 분입니다. 이 예수님의 영원성은 제사직의 불변성과 관련해 있으며 우리가 얻은 영원한 구원과도 관계가 있는 것입니다. 모세 율법에 의한 제사장은 육체에 상관된 한가운데 계명의 법을 따라서 된 것입니다. 이 계명의 법은 썩어 없어질 육체에 상관된 법이기 때문에 영원한 것이 아니라 일시적이며 잠정적인 것이었습니다. 그러나 예수 그리스도께서 영원하시듯이 예수님이 행하신 일과 성취하신 결과는 영원한 것입니다. 예수님은 자신을 제물로 삼아 십자가에서 속죄 제사를 드림으로 말미암아 우리의 모든 죄를 없애주셨으며 이 세상에 영원한 생명이 되어 주신 것입니다. 십칠 절은 증언하기를 내가 영원히 멜기세덱의 반차를 제사장 따르는 제사장이라 하였도다라고 말씀을 합니다. 여기서 반차라고 하는 것은 차례 또는 순서를 말합니다. 이 말씀은 시편 백십 편 사 절에 여호와는 맹세하고 변하지 아니하시리라 이르시기를 너는 멜기세덱의 서열을 따라 영원한 제사장이라 하셨도다라는 말씀을 인용한 것입니다. 멜기세덱의 반차를 따라 제사장이 되신 예수님은 레위 계통의 제사장들과는 근본적으로 다른 것입니다. 하나님의 맹세를 세워진 영원한 제사장이신 예수님은 영원히 온전케 되신 제사장이십니다. 예수님은 영원히 살아계셔서 변하지 않는 제사장으로서 지금도 하나님 보좌 우편에서 우리를 위해서 중보 기도하고 계시기 때문입니다. 구약시대 레위 계통의 제사장들은 다 죽어서 우리를 위해서 할 수 있는 것이 아무것도 없지만 예수님은 영원히 살아계시기 때문에 지금도 하늘 보좌 우편에서 우리를 위해서 중보기도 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우리가 우리의 영원, 구원을 영원한 구원이라고 확신할 수 있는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다는 거죠. 예수님께서 살아서 하나님 보좌 우편에서 오늘도 우리를 위해서 기도하고 계시기 때문에 그래서 우리의 구원은 확실한 영원한 구원이라는 것을 우리가 확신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십팔 절과 십구 절은 전에 있던 계명은 연약하고 무익함으로 폐하고 율법은 아무것도 온전하게 못할지라 이에 더 좋은 소망이 생기니 이것으로 우리가 하나님께 가까이 가느니라고 말씀을 합니다. 새번역 성경은 십팔 절과 십구 절을 전에 있던 계명은 무익, 무력하고 무익함으로 폐하게 되었습니다. 율법은 아무것도 완전하게 하지 못하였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더 좋은 소망을 우리에게 주셨습니다. 우리는 이 소망을 힘입어서 하나님께 가까이 나아갑니다라고 번역을 하였습니다. 옛 계명인 율법은 율법의 완성자이신 예수님이 오시기까지만 유효한 것이었습니다. 그러므로 이제 예수님께서 오셨기 때문에 옛것은 사라져야 하는 것입니다. 다시 말하면 실체가 오면 그림자는 사라져야 하듯이 새 것이 왔기 때문에 옛것은 사라져야 되는 것이지요. 하나님의 계명과 율법을 감당하는 인간은 절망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것을 인간이 나약하여 그것을 감당할 수 없기 때문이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으로 말미암아 우리는 더 좋은 소망, 뭡니까? 지킬 수 없는 절망이 아니라 소망, 하나님께 나아갈 수 있는 그런 소망을 갖게 되었다고 하는 것이지요. 율법주의자들은 우리가 구원을 받으려면은 거룩하고 선한 삶을 살아야 한다고 가르칩니다. 그러나 여러분도 아시는 것처럼 누구도 율법으로 온전함을 이룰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께서 율법을 우리에게 주신 이유는, 목적은 그 기운을, 그 기준을 만족시키지 못하여서 늘 자책하며 죄책감 가운데 절망하도록 하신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지키지 못할 율법을 우리에게 주신 것이 아니라는 거죠. 왜냐하면 율법 지키지 못하고 날마다 정죄하고 자책하도록 주신 것이 아니라 처음부터 하나님께 율법을 주신 이유는 뭡니까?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도록 율법을 주셨다고 하는 것이 히브리서 저자의 의도인 것입니다. 다시 말하면 사람은 처음부터 자기 힘으로 노력으로 의지로 의롭게 되는 것이 아니라 오직 하나님의 은혜로 말미암아 믿음으로 말미암아 의롭게 된다는 것을 하나님께서 율법을 통해서 우리에게 깨닫게 해주셨다는 겁니다. 의로운 삶을, 사람들의 의로운 삶을 추구하는 모습에는 크게 세 가지가 있습니다. 첫째는 도덕적 완벽주의입니다. 도덕적 완벽주의란 자신에게 높은 도덕 기준을 세워서 그것을 이루기 위해서 노력하고 또 그것을 이루는 것이 가능하다고 생각하는 것입니다. 도덕적 완벽주의를 추구하는 사람들에게 있어서 의의 기준은 누굴까요? 바로 자기 자신의 의의 기준, 내가 할 수 있다라고 하는 것이지요. 자신이 설정한 그 기준에 도달하면은 도덕적으로 흠이 없는 사람이 됩니다. 그렇게 자신의 삶과 행동으로 다른 사람들을 쉽게 판단하고 정죄하는데 바리새인들이 바로 그러한 사람들이었던 것입니다. 둘째는 율법주의자입니다. 율법주의는 하나님께서 주신 율법을 잘 지키고 실천함으로써 완전한 의를 추구하려는 모습입니다.
물론 율법을 지키고 실천하는 것 자체가 잘못은 아닙니다. 그러나 율법을 지키고 실천하는 것으로서 의를 이룰 수 있다고 하는 것은 교만이고 잘못이라고 하는 것이지요. 그것은 하나님께서 율법을 주신 의미를 깨닫지 못하는 것입니다. 조금 전에 말씀드렸죠. 하나님께서 왜 율법을 주셨습니까? 우리는 오직 하나님의 은혜로만 의롭게 되고 살 수 있다는 것을 깨닫게 하시려고 율법을 주셨는데, 율법을 지킴으로 또는 자기 의로서 뭘 이룰 수 있다고 하는 것은 하나님 율법을 주신 그 의도를 모르고 있다고 하는 것이죠. 마지막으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주어지는 의가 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우리의 죄에 대한 법적 형벌인 율법의 저주를 대신 받으셨고, 우리는 주님의 순종하심으로 말미암아 그 믿는 자들에게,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사람들에게 의롭다고 하신 그 예수님을 순종하셔서 의로워졌었잖아요. 실제로 하나님께 순종하여서 의를 이루신 분은 누굽니까? 예수님이신데, 예수님이 이루신 그 의를 누구에게요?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에게 전가시키는 거예요. 이게 뭡니까? 이신칭의잖아요. 믿음으로 의롭게 된 거예요. 실제로 의를 이루신 분은, 순종함을 이루신 분은 예수님이지만, 하나님은 예수님이 이루신 의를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에게 그대로 전가시키, 인정해 주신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신칭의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얻는 의가 있는 것입니다. 우리 마지막으로 이십 절로부터 이십이 절을 함께 읽겠습니다. 또 예수께서 제사장이 되신 것은 맹세 없이 된 것이 아니니 그들은 맹세 없이 제사장이 되었으되 오직 예수는 자기에게 말씀하시는 말미암아 맹세로 되신 것이라. 주께서 맹세하시고 뉘우치지 아니하시리니 내가 영원히 제사장이라 하셨도다. 이와 같이 예수는 더 좋은 언약의 보증이 되셨느니라. 아멘. 더 좋은 언약이라는 것은 옛 언약에 비교해서, 옛 언약은 뭡니까? 우리의 구원에 대해서 확실한 보증이 안 되잖아요. 있지만 실제로는 지키지 못하니까. 그러나 예수님은 더 좋은 언약의 보증. 왜냐하면 이 예수님을 믿는 자는 의롭게 된다는 것은 아, 그걸 할 수 있잖아요. 우리 행위로 의롭게 되는 거 아니에요. 예수 믿음으로 의롭게 된다는 것은 얼마든지 가능하기 때문에, 그래서 더 좋은 언약의 보증이 되셨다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율법에서 네 계통의 제사장들을 세우실 때는 맹세 없이 되었습니다. 맹세 없이 된 이유는 그 직분이 일시적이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시편 백십 편 사 절에서 메시아를 대제사장으로 세우실 때는 하나님께서 친히 맹세하셨습니다. 이건 뭡니까? 하나님께서 반드시 그렇게 해주신다고 하는 것이지요. 이는 그의 제사장 직분이 영원히 불변하다는 것을 말해주는 것이었습니다. 예수님은 우리의 죄를 위해서 자신의 제물이 되신, 자신의 제물이 된 제사장으로서 자신을 단번에 드려서 우리의 죄 문제를 영원히 해결해 주셨습니다.
주님께서 영원히 우리의 제사장이 되시는 것은 우리의 죄 문제를 영원히 해결해 주실 뿐만 아니라 시간을 초월해 계심으로 지금도 살아계셔서 우리를 위해서 중보기도 하시기 때문에 그래서 우리의 영원한 제사장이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들 다시 한번 상기시킵니다. 제사장이 하는 일이 두 가지입니다. 여러분 많은, 많은 분들이 생각할 때 제사장이 하는 일을 제사 지내는 걸 알고 있잖아요. 그거 아니에요. 제사장 하는 일은 두 가지입니다. 첫 번째는 뭡니까? 물론 첫 번째는 제사 지내는 것이고 두 번째는 뭡니까? 제사, 백성들을 축복하는 거예요. 제사 지내고 난 다음에 그들을 위해서 기도하고 축복하는 일이 제사장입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영원한 제사는 것은 우리에게 영원한 제사를 주실 뿐만 아니라 지금도 살아계셔서 우리를 위해서 영원히 중보기도 하시기 때문에 그래서 예수님을 영원한 제사장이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는 우리의 어, 죄를 위해서 자신의 제모의 제사장으로서 자신을 단번에 드려서 우리의 죄 문제를 해결해 주셨습니다. 주님께서 영원히 우리의 제사장이 되시는 것은 주님께서 시간을 초월해 계시는 분이심을 나타낼 뿐만 아니라 우리가 죄 문제를 해결하고 해결할 유일하고 완전한 방법이 예수님밖에 없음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사도 베드로가, 베드로가 이야기했잖아요. 천하 인간의 구원받을 만한 이름을 예수님 외에는 하나님께 우리에게 주신 일이 없느니라. 오직 예수님만이 우리에게 영원한 구원을 주시는 그 이름인 줄로 믿습니다. 이제 말씀을 마치겠습니다. 하나님께서 예수로 말미암아 우리에게 주신 은혜는 호송, 어, 호송방탕, 방탕하게 시간을 보내었던 삶에서 돌이켜 주님의 다시 오심을 기다리며 영적으로 깨어있는 삶을 살도록 하신 것입니다. 세상에 주는 염려와 불안은 결코 우리의 생명을 위협할 수 없습니다. 예수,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로 영원한 생명을 누리게 된 우리는 세상에 주는, 세상에 주는 염려와 불안에서 자유하기 때문입니다. 우리에게 주어진 영원한 은혜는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 없이는 살 소망이 전혀 없는 존재라는 사실을 깨닫게 하고 우리가 바랄 수 있는 것 이상의 사랑과 용납을 받는 존재라는 사실을 깨닫게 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모든 죄를 물리치며 하나님의 백성다운 거룩한 삶을 살 수 있는 비결은 내 스스로 무언가를 하려고 하는 것이 아니라 자기 의를 세우는 것이라든지 율법을 지켜서 의롭게 하려는 것이 아니라 오직 나를 위하여서 내 자기 자신을 버려서 속죄제를 이루시고 지금도 우리를 위해서 중보기도 하시는 예수님을 믿고 바라볼 때에 그때 우리가 완전히 죄로부터 거룩함을 얻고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그런 삶을 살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은 바로 예수님은 어떤 제사장이신가, 멜기세덱의 제사장 계통을 따르는 제사장이 필요가 있는가, 만약 레위 계통의 제사장이 우리에게 제사, 제도가 우리에게 완전함을 줄 수 있었다면은 멜기세덱 계통을 따르는 다른 제사장이 올 필요가 없었겠지만, 레위 계통의 제사장으로 또 그 제사로서는 또 율법을 지킴으로써는 우리가 완전하게 될 수 없기 때문에, 그래서 하나님께서 멜기세덱 계통을 따르는 새로운 제사장, 다른 제사장을 주셨고, 그분이 우리 대신 제사, 이렇게 속죄제사를 드리시고 하나님 앞에서 끝까지 어, 충성봉사하심으로 말미암아 하나님께서 완전한 의를 이루셨고, 그 의를 하나님께서는 예수님을 믿는 자들에게 전가시킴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더 좋은 소망, 더 나은 소망 가운데 가게 되었다고 하는 것입니다. 어저께 지난주에도 말씀을 드렸습니다. 왜 지금 히브리서 칠 장에서 이 사실을 계속 말하고 있을까요? 유대교 출신의 그리스도인들이 어디로 돌아가려고 그럽니까? 제사장 중심에, 제사장 중심에 유대교로 자꾸 돌아가려는 유혹을 받고 있기 때문에 그 제사장들로서는 구원 얻지 못하는데 왜 자꾸 거기로 가려고 그러느냐? 그렇지 않아요? 가지 말라는 거예요. 여기 진정한 우리에게 영혼의 제사장이 있으니까 그 제사장에게 가지 말라고 하는 것을 우리에게 그 사람들에게 가르치고 있었던 것입니다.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는 물론 그, 그 사람들은 아니지만 우리도 역시 내 힘으로 내 의지로 뭔가를 하려고 하는 어리석음을 내려버리고 겸손하게 주여, 나는 아무것도 할 수가 없는 죄인입니다. 연약해서 아무것도 할 수 없습니다. 그러나 주님으로 말미암아 주님께서 이루어주신 의를 믿게 되면은 우리도 하나님 앞에 의롭게 나아갈 줄로 믿습니다. 성령으로 말미암아 우리도 하나님 앞에 세워지는 거룩한 참백성이 될 줄로 믿습니다라고 그렇게 기도하며 나아갈 때 오늘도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을 받아주시고 하나님 앞에 거룩한 산제사로 드려주시는 그런 삶이 될 수 있도록 허락하시고 인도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말씀을 통하여서 예수님이 어떤 제사장인가 하는 것을 다시 깨닫게 해주시니 감사합니다. 레위 계통의 제사장으로 말미암아 완전함 얻을 수 있었으면은 왜 멜기세덱 계통을 따르는 제사장이 더 필요하리요? 그러나 우리에게 더 완전한 소망을 주시기 위해서 예수님께서 오셨사오니 이제 내 힘으로 뭔가 이루려는 것이 아니라 오직 주님만 의지하며 살아가는 저희가 되게 하시고나 말미암아 죄사함 얻은 것으로 만족하지 말게 해주시고 주님께서 우리를 거룩하게 하사오니 거룩한 백성으로 다른 사람들에게 선한 영향력을 끼치려 보내면서 살아갈 수 있도록 주여 도와주시옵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곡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